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저희 드디어 이제 기출문제 다시 풀 건데요. 자, 여러분 풀어보시는 거 어떠셨어요? 자, 여러분들이 몰랐던 이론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문제 변별력을 주기 위해서 가끔씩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자, 이번 계기로 다시 이거를 배우고 다음 내년을 준비하시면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는 문제만 꼭 맞추시길 바라면서, 자, 일 번부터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뭘까요? 자, 일 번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자, 보기에서 기역에 해당하는 스포츠 심리학의 하위 분야. 자, 우리 스포츠 심리학의 하위 분야에 대해서 문제가 나왔네요. 야구에서 공을 잡은 외야수는 이 루 주자의 주력과 경기 상황을 고려하여 홈으로 송구하기로 결정한다. 그리고 홈까지의 거리와 위치를 확인하고 공을 던진다. 자, 기역. 기역 분야에서는 외야수가 경기 상황에서 여러 정보를 종합 판단하여 어떻게 동작을 생성하고 조절하는지와 관련된 원리와 법칙을 밝히는데 중점을 둔다. 자, 여러분. 정보를 종합 판단해서 움직임의 생성과 조절 기전을 탐구하는 학문은 뭐였죠? 바로 운동 제어였죠. 운동 제어가 바로 움직임의 생성을 탐구하는 학문이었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운동 발달 뭐였죠? 운동의 운동, 운동 기능 발달과 유전적 요소와의 관계 및 효과를 연구하는 학문을 의미하고요. 운동 심리학 뭐였죠? 스포츠 활동에 참여하기 위한 방법과 운동이 심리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봤습니다. 정답은 쉽게 일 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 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자, 이 번 문제는요, 제가 이 개념에서 한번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바로 운동기술, 모터 스킬과 관련된 그런 문제가 나왔네요. 왜 일 차원적 분류체계가 아닌 것은에 대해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운동기술이 뭔지 먼저 알아야겠죠? 운동기술이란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수의적, 효율적으로 신체를 움직이는 것을 바로 운동기술이라고 합니다. 자, 운동기술은요, 제가 세 가지로 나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근육의 크기. 그래서 근육이 대근육인지 소근육인지에 대해서 나누고요. 두 번째는요, 움직임. 움직임의 연속성입니다. 자, 윤수, 어, 윤수, 어떻게 되죠? 불연속성 운동 기술인지, 계열성 운동 기술인지, 연속성 운동 기술인지, 이것에 대해서 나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뭐였죠? 바로 환경의 안정성입니다.
그래서 뭐 폐쇄적인 운동인지 아니면 개방 운동인지 폐쇄인지 개방인지에 따라서 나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제 어, 개념을 잘 들으신 분은 아주 쉽게 풀으실 수 있을 거예요. 환경의 안정성, 이게 폐, 이거 폐쇄인지 개방 맞고요. 움직임의 연속성 맞고요. 움직임에 동원되는 근육의 크기 맞고요. 근데 과제의 난이도는 조금 다른 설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다음 삼 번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는 우리 루틴에 관한 설명이 나왔네요. 자, 루틴, 루틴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않는 것은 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시합 당일날 루틴을 수정해야 될까요? 절대 안 되겠죠. 일 번부터 틀렸네요. 불안을 감소시키고 집중력을 증대시키는 거 맞는 얘기고요. 심상과 혼잣말이 포함될 수 있다는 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상황이 달라져도 편안함을 유지시킨다. 이것도 맞는 얘기고요. 즉, 이 루틴이란요, 선수만의 독특한 동작이나 절차를 습관적으로 해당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때 중요한 거는 시합 당일날 수정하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은 사 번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스포츠 상담. 상담과 관련된 문제가 나왔네요. 응용 스포츠 심리학회가 제시하는 스포츠 심리 상담의 윤리 규정이 아닌 것은 대한 문제 나왔습니다. 자, 평소 알고 지내는 사람과의 상담은 전문적으로 진행한다. 자, 우리 중요한 거 뭐였었죠? 지인과의 상담은 약간 지양한다라고 했죠. 즉, 지인과 지인이 상담을 의뢰했을 경우는요, 다른 상담사과 연결하는 것이 맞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아니고요. 나이, 성별, 국적, 종교, 장애, 사회, 경제적, 지위에 따른 개인차를 존중하는 것 맞는 얘기고요. 교육, 연수, 수련 경험 등을 통해 인정받는 전문 지식 중요하겠죠. 기법을 제공한다. 맞습니다. 내담자의 이익을 최우선에 두고 상담을 진행하며 필요한 경우 다른 전문가에게 의뢰한다. 네, 내 지인인 경우. 맞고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다음은요. 정보 처리 단계의 문제가 나왔네요. 정보 처리 단계 중 반응 실행 단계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나왔습니다. 자, 운동 체계에서, 운동 제어 체계에서 우리 세 가지 뭐였었죠? 감각, 지각 단계. 감각, 지각, 지각. 감각, 지각 단계를 하게 되면 뭐죠? 반응을 선택하죠. 반응 선택하고, 반응 실행 하는 요런 단계로 가게 되죠. 자, 마지막에 반응 실행 단계에 대한 문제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반응 실행 단계. 실제 움직임을 생성하기 위해서 움직임을 조작한다. 자, 이것이 바로 맞는 말일까요? 움직임을 조작하는 것, 반응 실행. 맞는 얘기죠. 일 번 맞습니다.
받아들인 정보와 내용을 분석과 의미를 부여한다. 이건 바로 첫 번째 감각 지각 단계라고 볼 수 있겠죠. 자극을 확인한 후 환경 특성에 맞는 반응을 선택한다. 그럼 이건 반응 선택 단계고요. 환경 자극, 정보 자극에 대한 확인과 자극의 유형에 대해서 인식하는 것은 감각 지각 단계입니다. 즉 반응 선택이란 반응 선택이란 감각 지각 단계에서 자극이 끝나고 반응을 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그런 단계고요. 의사결정을 실질적으로 직접적으로 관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즉 이렇게 반응 선택 단계는 이런 거고요. 반응 실행 단계 지금 우리 정답은 뭘까요? 실제로 수행하는 거, 움직임을 조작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정답은 일 번이고요. 자, 육 번에는 이제 자기 효능감 이론과 관련된 문제가 나왔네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반두라의 자기 효능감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자기 효능감. 자기 효능감이 높은 사람. 높은 사람은 역경상황에 잘 대처하죠. 그렇죠? 맞는 얘기죠. 타인의 수행에 대한 관찰은요, 자기 효능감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자, 나와 비슷한 수준의 타인에 대한 관찰은요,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영향을 주지 않는다. 틀린 설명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삼 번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자기 효능감은 농구 드리블과 같은 구체적인 기술을 수행할 수 있다는 믿음이다. 자, 맞는 얘기고요. 자, 경쟁 상황에서 각성 상태에 있어서 부정적으로 인식할 때 자기 효능감은 떨어질 수 있다. 자, 맞는 얘기죠. 자, 자기 효능감 뭐였죠? 수행자의 주관적인 자기 지각으로 정해진 시간 내에 과제를 성공할 수 있게 다양한 지식과 기술을 상황에 맞게 조직하고 움직이는 능력을 바로 어, 자기 효능감이라고 합니다. 정답은 이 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칠 번은 이제 드디어 귀인 범주에 관한 문제가 나왔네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기에 해당하는 와이너의 귀인 범주를 바르게 설명한 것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우리 안정성, 인과성, 통제성 배웠죠? 그걸 찾는 문제네요. 탁구 선수 A는 경기에서 패배한 것을 상대 선수의 능력이 자신보다 더 우수했기 때문에 생각했다. 자, 내가 선수가 더 능력이 좋아서 내가 실패를 했어. 그러면은 자, 안정성은 안정성 요인은 안정적일까요? 불안정일까요? 안정적이죠. 자, 안정적인 게 뭐자요? 자, 과거의 결과와 현재의 결과가 일치할수록 안정된 요인이죠. 그래서 안정적 요인이 맞죠. 우수하기 때문에 생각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인과성은 뭘까요? 자, 우리는 사람은 실패했을 때 보통 외재적 귀인을 찾는 경우, 그래서 이거는 외적 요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세 번째. 이렇게 능력이 나보다 더 크다고 했잖아. 능력 뭐죠? 통제 불가능한 귀인이죠. 능력, 과제, 난이도, 운 이런 것들은 바로 통제 불가능한 귀인이기 때문에 통제 불가능한 요인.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보기에서 설명하는 이론에 대해서 문제가 나왔네요. 자, 각성 수준에 대한 개인의 인지적 해석에 따라서 어, 정서 수준이 다를 수 있다. 어, 바로 답이 나올 것 같은데 한번 더 읽어볼게요. 각성 수준이 높은 상태를 기분 좋은 흥분 상태나 불쾌한 정서로 해석할 수 있다. 네. 결정적 순간에 발생하는 심판의 오심은 선수의 정서를 순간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 뭐죠? 바로 반전이론이죠. 반전이론에 관한 그런 설명이었습니다. 저희 책에서는 다른 단어로도 생각했는데 반전이론에 대해서 냈습니다. 자, catastrophe 이론 뭐였죠? 자, 카테스, catastrophe 이론은 인간의 인지불안이 높아지면 생리적 각성이 증가함에 따라서 운동 수행도 점차 증가하지만 적정 수준이 넘어지면 급격하게 추락한다는 게 catastrophe 이론이었고요. 다차원 불안, 불안 이론이란 이 책에는 없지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불안을 인지적 불안과 신체적 불안으로 구분을 하였으며 인지적, 인지적 불안과 신체적 불안이 모두 경기력에 영향을 미치지만 그 방식은 서로 나타나는, 서로 다르게 나타나는 것이 바로 어, 다차원 불안 이론입니다. 자, 사 번 최적 수행 이론 뭐죠? 개인마다 각성 수준이 다르다는 거. 자, 그것이 바로 최적 수행 이론이죠. 자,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다음 구 번 문제 한번 타볼게요. 자, 구 번 문제는 조금 생각을 하시면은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보기에 야구 투구와 타격 상황에 대한 해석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가 나왔네요. 자, 투수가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던진 공이 홈플레이트에 도달하는 시간은 사백육십 미터 초이다. 자, 두 명의 타자 중 A, A 타자의 스윙 시간은 백육십 미터 초이며 B 타자의 어, 스윙 시간은 백사십 미터 초이다. 두, 차, 두 타자의 신체 조건, 사용하는 배트, 기술, 어, 기술 수행 수준, 뭐, 공이 맞는 기준은 다 같다. 다 같아요. 자, 근데 지금 여러분 한번 볼까요? 자, A 타자는 느린 스윙을 하고 있고요. B 타자는 빠른 스윙을 하고 있어요. 자, 먼저 이 같이 공이 이제 투수를 하고 타자의 결정 종료를 했을 때 B 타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조금 더 길게 생각을 하고 있죠. B 타자는 내가 찰 거를 조금 기다렸다가 하는 거를 하고 있어요. 자, A 타자는 어떠죠? 조금 A, B에 비해서 좀 더 빠르죠. 자, 이제 좀 더 빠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정을 종료하고 스윙 시작까지는 다시 똑같은 거지만 마지막에 공이 플레이트에 도달할 때 스윙을 시작하는 것은 이쪽이 더 나중에 빵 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더 빠른 스윙이 나타납니다. 자, 그럼 일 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자, B타자는 A타자보다 구질을 파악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활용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더 길게 돼 있죠? 즉, 맞는 설명입니다. 내가 공이 터지고 타자가 결정 종료하는 시간이 A보다는 조금 더 길다. 일 번 맞습니다. B타자는 A타자보다 타격의 충격량이 더 커서 더 멀리 공을 쳐낼 수 있다. 자, 충격량은 빠른 스윙. 빠른 스윙이니까 충격량이 훨씬 더 크겠죠. 맞는 얘기고요. B타자는 A타자보다 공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는 데 유리하다. 그쵸? 왜냐하면 요 타자 결정 종료되는 그 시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정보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B타자는 A타자보다 스윙이 빨라야 할까요? 반대라고 하죠. 자, A타자는 B타자보다 스윙 시작이 빨라야 한다가 정답입니다. 정답은 사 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 A타자는 B타자보다. 네, 그래야지 스윙이 빨리 시작해야 되겠죠. 오케이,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중요한, 중요한 문제 나왔습니다. 매번 나오는 출제인데요. 자기 목표 성향과 과제 목표 성향의 차이점을 어, 나타내는 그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과제 목표 성향 뭐였죠? 과제 목표 성향. 과제 목표 성향. 본인이 기준에 준 거랍니다. 본인이 기준에 준 거가 돼요. 내가, 내가 돼야 돼요. 자, 자기 목표, 자기 목표 뭐였죠? 자기 목표는 본인이 누가 준 거가 될까요? 자기 목표 같은 경우는요, 비교의 준거가 타인입니다. 그러니까 남들을 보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과제 목표, 과제 목표는 본인이 기준에 준거가 되는 것을 찾으면 되겠죠. 달성하기 어려운 목표를 설정한다. 이것은 바로요, 자기 목표, 자기 목표의 자기 목표의 그, 그 성향, 성향 중에 하나였어요. 자, 그래서 이것은 달성하기 어려운 목표는 바로 자기 목표에 관한 얘기였고요. 평가 상황에서는 평소보다 수행이 더 저조할 수 있다. 이것도 바로 자기 목표에 관한 얘기였습니다. 상대 선수의 실수로 인해서 승리했다고 생각한다. 타인이 목표가 되니까 당연히 맞는 얘기고 자기 목표고요. 자신의 노력 부족으로 인해서 패배했다고 했다. 그러면 비교 준 건 누구죠? 나죠. 바로 과제 목표. 과제 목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자, 십 번의 정답은 사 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내가 잘못해서 된 거야. 이렇게 해서 자기니 자기가 이제 그 비교의 목표가 된다는 거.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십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잘 읽으면 문제가 답이 나올 거예요. 자, 보기가 설명하는 자기 결정 이론의 동기 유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에 관한 문제가 나왔네요. 자, 동수는 배드민턴에 흥미를 느끼고 스포츠 클럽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재미가 없어져서 클럽을 그만두고 싶었는데 지도자들과 동료들로부터 부정적인 평가를 받기 싫어서 클럽 활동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왜 하는 거죠? 나의 의무감 때문에 하는 거죠. 의무감. 의무감 규제입니다. 자, 의무감 규제는 뭘까요? 자신 혹은 타인의 인정을 추구하며 죄책감이나 불안 등의 자기 비난을 모면하기 위해서 동기화된 활동을 바로 의무감 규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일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다음 십이 번 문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십이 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자기 존중감 향상과 관련된 가설로 가장 적합한 것은 에 대한 문제가 나왔네요. 자, 정기적으로 운동하여 체지방 감량과 체형의 변화를 확인하는 거 뭐죠? 성공 경험이죠. 자, 피트니스 센터면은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느낀대요. 그럼 정서적 안정이겠죠? 스포츠 지도자로부터 칭찬을 자주 받는다고 하죠. 언어적 설득. 언어적 설득을 받겠죠. 가족으로부터 운동 참여에 대한 지지를 받고 있는 거 뭘까요? 대리 경험. 자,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한 성경검연, 정서적 안정, 언어적 설득, 대리 경험. 자, 이런 것을 하게 되면은 뭐가 들어갈까요? 바로 자기 효능감. 자기 효능감이 향상이 되겠죠. 자, 자기 효능감 뭐였죠? 과제를 끝마치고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스스로의 평가가 바로 자기 효능감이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은 십삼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십삼 번은 운동학습, 운동학습에 관한 얘기네요. 자, 운동학습, 정의 및 특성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는 것. 자, 이건 우리 개념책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학습 환경 관찰을 직접 관찰할 수 있을까요? 운동학습은 없다가 특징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부터 나왔습니다. 자, 신경가소성의 특성을 나타낸다. 자, 신경가소성 뭐였죠? 우리 경험의 신경계에 기능적 및 구조적 변화를 일으키는 현상. 자, 신경가소성도 맞습니다. 자, 삼 번 읽어볼까요? 비교적 영구적인 운동 수행의 향상으로 나타나는 일련의 내적 과정. 이것이 바로 운동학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연습과 경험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며 성숙이나 동기, 훈련 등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변화한 건 포함하지 않는다. 우리 책에도 나와 있는 얘기였어요. 맞는 얘기입니다. 정답은 어, 일 번입니다.
자, 다음은 어, 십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심리기술 훈련에 관한 문제가 나왔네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테니스 선수 A는 평소 연습과는 달리 시합만 하면 생리적인 각성 상태가 높아져서 서비스 실수가 자주 발생한다. 그래서 스포츠 지도자 B는요, A 선수의 어깨 부분에 근육의 긴장도를 측정하는 센서와 가슴에 심박수를 측정하는 센서를 부착하였대요. 불안감이 높아질 때 어깨 근육의 긴장도와 함께 증가하는 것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면서 각성 조절력을 높이도록 했다. 자, 이거 뭐죠? 바이오 피드백 훈련이죠. 자, 바이오 피드백 훈련 뭐였죠? 근육의 변화를 시각 정보로 변환 제공함으로써 불안 상태를 제공하는 것이 바로 바이오 피드백입니다. 자, 받는 좋은 예죠. 자, 정답은 삼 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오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 애착과 관련된 문제네요. 운동 애착을 촉진하는 스포츠 지도자의 전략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에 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개인적인 피드백 제공하는 거 맞는 얘기죠. 그래야지 운동 애착이 생기겠죠. 참여자를 위해 운동을 선택해주면 운동 애착이 생길까요? 아니죠. 참여자가, 참여자가 스스로, 스스로 선택을 해야지 운동 애착이 더 커지겠죠. 정답은 이 번이 틀린 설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운동을 자극하는 표어나 포스터를 활용한다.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고요. 친구 또는 가족과 함께 운동하는 것을 장려한다. 이것도 맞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십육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행동 수정 전략에 관한 문제가 나왔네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협회는 선수들의 경기장 폭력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폭력 정도에 따라 출전 시간을 제한하는 제도를 시행합니다. 자, 제한하는 건 뭘까요? 제한하는 바로 처벌이라고 볼 수 있죠. 처벌. 자, 처벌 뭐였죠? 처벌은요, 행동의 감소. 감소를 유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 처벌은요, 또 두 가지로 나눴어요. 정적이 있었고요. 부적이 있었거든요. 자, 정적은 뭘까요? 어떠한 행동을 하고 나타나서 이제 불쾌하거나 고통스러운 자극을 주면서 그 반응을 낮추는 것이고요. 지금처럼 아예 출전 시간을 제한하는 것, 아예 나오지 못하게 하는 것, 그런 것들은 바로 부적 처벌에 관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은 강화와 처벌, 그리고 정적 처벌과 부적 처벌에 대해서 한번 꼭 다시 읽어보시고 문제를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십칠 번은요. 여러분, 우리가 책에서는 배우지 못한 얘기인데 그래도 한번 풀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보기에 기역과 니은에 들어간 용어가 바르게 묶인 것은에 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기역은 다른 근육군을 사용하여 같은 움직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한다. 자, 그것이 뭘까요? 자, 여러분, 등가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등가는요, 어떠한 의미가 다른 한 물건과 동등할 때 그 물건을 등가하다라고 표현하거든요. 다른 근육을 했는데 같은 움직임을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운동 등가겠죠. 같은 움직이겠죠. 정답은 일 번에서 이 번에서 나올 것 같고요. 니은 읽어보겠습니다. 근육의 활동이 동일해도 조건에 따라서 운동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 이번에는 같은 운동을 해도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것은 바로 맥락 조건 가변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환경에 따른 동일한 근육의 수축 형태가 변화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럼 운동 등가에 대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내가 축구를 해요. 축구를 하는데 인사이드 킥이나 아니면 in front kick을 하더라도 공이 회전이나 비행 방향의 결과가 같을 수가 있죠. 다른 근육을 사용해도. 자, 맥락 조건 가변성은 뭘까요? 같은 직구를 던진다 해도요, 환경에 따라서 공은 다르게 날아갈 수 있죠. 자, 이게 둘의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운동 등가, 맥락 조건 가변성, 이것이 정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자, 우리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말을 했었던 게 정답이, 어, 답이 나왔네요. 자, 여러분. 캐론의 응집력 모형. 자, 응집력 모형. 제가 계속 누누이 얘기했죠. 응집력 모형에서 응집력과 관련이 있는 팀 요소가 아닌 것을 찾는 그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팀. 어떤 게 굉장히 중요하다 했죠? 집단 과제, 성취, 욕망, 집단의 지향성과 성과, 팀의 능력, 팀의 안정성, 이런 것들이죠. 팀의 능력, 팀의 능력 당연히 응집력과 관련이 있겠죠. 맞습니다. 팀의 목표, 팀의 목표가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겠죠. 팀의 목표, 맞는 얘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세 번째. 팀의 승부욕, 팀의 승부욕이 얼마나 높냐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팀의 승부욕 맞는데요. 자, 팀의 규모 맞을까요? 팀이 크다고 해서, 팀이 크다고 해서, 작다고 해서 응집력이 크다, 낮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자, 팀의 규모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요, 꼭 잘 나오기 때문에 기억을 해주세요. 팀의 능력, 팀의 목표, 팀의 승부욕은 맞지만 팀의 규모는 그렇게 큰 요소가 아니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이제 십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영장에서, 수영장에서 연습한 수영 기술이요, 바다에서도 잘 발휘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검사로 적절한 것은, 이런 문제가 나왔네요. 자, 비슷한 동작이 상황이 바뀌었을 때도 제대로 수행되었을지 알아보는 건 뭘까요? 바로 우리 전이라는 단어를 배웠을 거예요. 전이가 뭐죠? 전이. 이 비슷한 동작이 다른 동작으로 이제 얼마나 이어지는가 이런 거죠. 즉 수영장에서 내가 수영을 했었던 그런 기술들이 바닷가에서도 동일하게 이어질 수 있는 것은 바로 전이 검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파지 검사 맞을까요? 파지는 아니죠. 내가 잘 기억하는지. 자, 효율성, 효율성도 아니죠. 자, 수행 검사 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십 번 문제입니다. 자, 반응 시간에 관한 문제가 나왔는데요. 자, 여러분 반응 시간은 우리 책에서 그대로 나왔어요. 자, 반응 시간 뭐 있었죠? 첫 번째, 단순 반응 시간이 있었고요. 두 번째, 선택 반응 시간이 있었고요. 세 번째, 변별 반응 시간이 있었는데 자유 반응 시간은 뭘까요? 자유 반응 시간 그런 게 없었죠. 자, 근데 요건 굉장히 중요하니까 제가 한 번 더 써드리겠습니다. 단순은 뭘까요? 단순 반응 시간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래서 단순이란 하나의 자극 신호, 하나의 자극 신호, 신호에 하나의 반응, 하나의 반응을 요구하는 게 단순 반응 시간입니다. 자, 두 번째 선택은 뭐죠? 선택은 하나의 자극일까요? 선택을 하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죠? 두 개 이상 자극이고 각각의 반응을 요구합니다. 이것이 바로 선택 반응 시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마지막 변별 뭘까요? 자, 변별이라면 이것도 두 개 이상의 자극이에요. 두 개 이상의 자극이 나타나게 되는데 특정 자극, 특정 자극에만 반응을 요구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 요건 책에 그대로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꼭 틀리지 마시고 문제 푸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구 년도에 이 스포츠 심리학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잘 읽으시고 개념만 아신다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도 있었지만 좀 전혀 모르는 개념들도 있었는데 오늘 계기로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요. 아마 이천이십 년도 문제를 풀어보신 분들은 내용 유형이 비슷하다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문제 꼭 정확하게 읽어보시고 다음 내년 문제 한번 준비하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십구 년 기출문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